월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8월 30일 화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오늘도 이렇게 저랑 미국 뉴스 같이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그러면서 망고 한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현재 상황부터 먼저 알아보자고요. 미국 어제 코로나 바이러스 1일 감염자 수 3만 명 나왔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1일 사망자 수는 110명 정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로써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9,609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 환자의 총수는 106만 9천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네요. 네, 그러면서 요번 주가 마지막으로 미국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키트 있지 않습니까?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마지막 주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요번 주 이후부터는 미국 정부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키트 이제는 무료로 나눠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이렇게 장기전으로 가면서 미국의 이 코로나 바이러스 재정 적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하네요. 네, 그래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이제 감소를 하고 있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마지막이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도와주는 거 이제 하나둘씩 이렇게 빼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조치 있지 않습니까? 요것이 이제 거의 다 풀어진 상태이거든요. 네, 코로나 바이러스 이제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키트도 이제 무료로 주지 않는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BA4, BA5, 네, 요것을 이제 잘 막아줄 수 있는 업데이트된 이 백신이 아마도 내일에 사용 승인이 날 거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사용 승인이 나가지고 이제 9월 초쯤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4차 접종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리고 아마도 요 백신도 미국 정부에서 주는 마지막 무료 백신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요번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나와가지고 접종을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빨리 가서 접종하시기를 좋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무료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질 바이든 여사에 대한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 퍼스트 레이디 질 바이든 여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셨다가 팍스로비드를 이제 복용을 한 뒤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제 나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팍스로비드가 이제 재감염률이 굉장히 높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질 바이든 여사가 다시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다가 요번에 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하니까 다시 음성이 나와가지고 이제 일상생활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지금 미국이 코로나 바이러스로만 이렇게 힘든 게 아니죠. 네, 이 원숭이 두창으로도 계속해가지고 퍼지고 있는데, 이 원숭이 두창 미국에서 첫 번째 사망 사례가 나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 미국 텍사스에 있는 어느 한 남성이 이 원숭이 두창에 걸렸다가 면역 체계 붕괴로 사망을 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미국에서 이 원숭이 두창 때문에 사망한 첫 번째 사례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면역 체계에 조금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뿐만이 아니라 원숭이 두창도 특별히 조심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면역 체계가 좀 약한 사람들은 이 원숭이 두창에 걸린다고 하면은 사망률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원숭이 두창에 걸린다고 하면은 빨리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한다. 네, 병원에 입원을 하고 그리고 치료를 잘 받아야 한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은 이 원숭이 두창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는 이쯤 듣기로 하고 러시아하고 유크레인 전쟁 상황을 한번 보자고요. 네, 지금 전쟁이 일어난 지가 188일째가 지나고 있으면서 제가 어제 뉴스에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유크레인 군이 이제 드디어 이제 반격을 시작을 한다. 유크레인 남부 지역에서부터 이제 반격을 시작을 하기로 했다라고 제가 뉴스에서 말씀드렸는데 반격을 어제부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 헤르손 지역에서 반격, 계속된 이제 공격을 해가지고 이 헤르손 지역 몇몇 마을을 다시 탈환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유크레인군 잘 싸워주기를 바라보고요. 네, 그러면서 IAEA, 네, 요 원전 사찰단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자포리자의 이 IAEA <laughs> 원전 사찰단이 도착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자포리자 원전이 폭발하게 된다고 하면은 제2의 체르노빌 사태가 될 거라고 합니다. 굉장히 위험하게 인류를 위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원전이 폭발을 하지 않게, 이 방사능 누출이 되지 않게 사찰을 꼭 잘 해야 한다고 하네요. 제발 이 제2의 원전 폭발 사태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보면서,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유크레인군이 전쟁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으면서 이 유크레인에서는 이 나무로 된 최첨단 무기를 지금 만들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하면서 제가 이렇게 뉴스를 보니까 나무로 이렇게 최첨단 무기같이 만들어 가지고 러시아 군대에서 이 최첨단 무기를 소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나무로 모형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최첨단 미사일 좀 쏘라는 거죠. 엄청나게 비싸지 않습니까? 그런 미사일들 좀 낭비를 할 수 있도록 모형으로 된 이런 뭐 하이마스 같은 거 뭐 이런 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미사일 좀 쏘라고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을 이제 철군을 한 지가 지금 1년이 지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폼페오 미국 전 국무장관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을 엄청나게 비난을 했다고 해요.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에서 빠져나오게 되면서 우리 미군을 전 세계에 약한 존재로 만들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지금 미군이 전 세계의 영향력이 떨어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군사력이 약하다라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국하고 러시아가 이렇게 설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바이든 대통령을 비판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런데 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여기 미국에서 어마무시하게 오랫동안 주둔을 하고 있었거든요. 좀 많이 돈도 굉장히 많이 쓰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프가니스탄 통제도 제대로 되고 있지 않아가지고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죠. 아시다시피 예전에 베트남전에서도 미국이 이 베트남전에 전쟁을 했다가 좀 굉장히 오랫동안 베트남에서 주둔을 하다가 어마무시하게 많은 돈을 까먹지 않았었습니까? 네, 아프가니스탄도 이제 좀 비슷하게 그렇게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빠져나왔죠. 네, 그리고 이 아프가니스탄을 빠져나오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예전부터 계속 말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그것을 실행을 한 것이고, 어쨌든 간에 이 아프가니스탄에서는 뭐 끝도 없는, 뭐 누가 이길 수도 없는 그런 전쟁이었기 때문에 뭐 당연히 빠져나와야 했죠. 네, 어쨌든 이 폼페오 전 국무장관은 이렇게 바이든 대통령을 비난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 미국에서 유크레인의 군사적 물자를 어마무시하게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 포탄 같은 것들, 뭐 155mm 이런 포탄 같은 것들을 어마무시하게 지원을 해줌으로 해가지고 오히려 지금 <laughs> 미국이 이런 포탄 같은 것들 모자르게 생겼다라는 그런 뉴스가 <laughs> 올라오고 있네요. 곡사포 포탄이 지금 재고가 굉장히 낮아졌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전쟁이 진짜 일어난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미국의 이 곡사포 포탄이 모자를 지경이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뭐 어쨌든 미국은 이 유크레인을 잘 도와줌으로 해가지고 유크레인이 이 전쟁에서 좀 승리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계속 이제 도와주고 있기는 한데, 네, 요것도 미국의 좀 재정 지출이 좀 많은가 봐요. 네, 뭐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만약에 러시아를 그냥 내버려 둔다고 하면은, 러시아가 유크레인을 먹는다고 하면은 이 러시아의 또 영향력이 또 많이 커지고, 네, 그리고 미국한테 또 위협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유크레인을 도와줄 수밖에 없죠. 유크레인에 잘 싸워가지고 요번에 또 헤르손 지역 이제 또 반격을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까? 잘 싸워줘가지고 이 전쟁을 좀 뒤바꿀 수 있도록, 종전도 좀 더 빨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만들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그러면은 이 유크레인 전쟁 소식은 이쯤 듣기로 하고 미국 소식을 또 한번 보자고요. 네. <laughs> 아시다시피 이 펠로시가 이 대만을 방문을 한 뒤로부터 계속해가지고 미국에 있는 의원들이 대만에 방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리조나 주지사도 어제 대만에 이제 떠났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의 의원들 중에 요번 달에만 5명이 <laughs> 대만에 지금 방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뭐 <laughs> 중국을 어마무시하게 건들고 있다라는 <laughs> 그런 소리죠. 네, 어쨌든 중국은 뭐 미국한테 뭐 지금 되지가 않으니까, 그리고 이 대만을 지금 중국이 정말로 먹으려고 러시아가 유크레인을 이렇게 침공을 한 것처럼 중국이 대만을 이렇게 또 호시탐탐 노리고 있기 때문에 미국은 이곳을 도와주기 위해 가지고 계속 이렇게 지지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미국인들 중에 한 45% 정도는 미국이 10년 안에 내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laughs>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리고 미국이 이 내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이렇게 높은 이유는 바로 트럼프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 트럼프가 지금 미국을 완전히 막 둘로 갈라놓고 그래가지고 미국 안에서 그렇게 지금 많이 싸우고 <laughs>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트럼프가 죄가 지금 또 많지 않습니까? 뭐 국가 기밀도 빼오고 뭐 espionage 뭐 이런 간첩 혐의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트럼프가 진짜로 실제로 이제 기소가 돼가지고 죄를 또 달게 받는 이런 재판이 나온다고 하면은 정말로 폭동이 일어날 수가 있다, 미국 내에서. 네, 이렇게 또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또 많다고 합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만약에 진짜로 미국 내에서 내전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이것은 전적으로 트럼프 때문이죠. 네. 트럼프는 진짜 미국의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미국을 완전히 혼돈 속으로 지금 빠뜨려 놓고 있고요. 네, 그리고 미국을 완전히 둘로 갈라놔가지고 미국이 앞으로 발전할 수 없게 만들고 <laughs> 있습니다. 지금 globalization이 되면서 전 세계 각국에서 이제 경쟁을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거든요. 네, 미국 내에서 서로 협력을 해도 모자랄 판에 미국 내에서 완전히 지금 막 둘로 쪼개고, 네, 둘로 쪼갠 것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것들로도 막 계속 쪼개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뒤로부터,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내에서 엄청난 분열이 무지하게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해요. 네, 트럼프가 만약에 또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은 미국은 또다시 더 심하게 둘로 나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제발 이런 트럼프 같은 사람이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그러면서 제가 어제 뉴스에서 말씀드렸을 때 이 오레곤 주에서 어느 한 마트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벌어졌다. 이로 인해 가지고 2명이나 사망을 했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parking lot에서 1명이 사망을 하고 그리고 마트 안에서 1명이 사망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 마트 안에서 사망을 한 사람이 바로 이 마트의 직원이었다고 하네요. 네, 이 직원이 총격 사건이, 이 총기 난사 사건이 벌어지니까 이 직원이 몸을 날려가지고 이 총격범을 잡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 총격범을 이제 잡으려고 했다가 총상을 입고 사망을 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간에 만약에 이 직원이 범인을 제지를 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더 큰 인명사고가 벌어졌을 거라고 하네요. 뭐 화염병도 들고 가고, 네, 좀 심각한 사례가 일어날 수도 있었을 뻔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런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을 희생을 하면서까지 예, 이렇게 또 범인들을 잡으려고 또 애를 써가지고 또 더 큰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지 않았을까 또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에서도 자녀를 키우는데 어마무시하게 돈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미국에서 한 자녀를 고등학생까지 키우는데 드는 비용이 평균 31만 달러라고 합니다. <laughs> 평균 31만 달러가 든다고 하는데, 야, 저 이제 애가 둘이 있는데, 야, 미국에서 애를 이렇게 키우는데 만약에 저같이 두 명이면은 64만 달러 아닙니까? 63만 달러 정도. 예, 어마무시하게 돈이 드는 것 같네요. 역시 이런 뉴스를 보니까 일을 더 열심히 해야 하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예, 유튜브를 더 열심히 올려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최근 들어가지고 이 머라이어 캐리의 이 집에 자택에 도둑이 들었었거든요. 네, 도둑이 들었다가 이 도둑이 잡히긴 잡혔는데 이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자신의 SNS에다가 돈 자랑 같은 거, 네, 그리고 휴가 갔었을 때 휴가 갔다라는 그런 영상이나 사진 같은 거 올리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또 충고를 하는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머라이어 캐리가 이렇게 SNS 같은 거 이렇게 하면서 집 안에서도 막 사진을 찍고 뭐 또 굉장히 부자니까 또 돈 자랑도 이렇게 또 했겠죠. 그러면서 또 여행 가는 것들도 이렇게 또 사진을 찍고, 예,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SNS에 자신의 동선이 모두 다 드러나기 때문에 도둑이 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SNS에 올리는 것들 좀 조심하라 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네, 여러분들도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여행 같은 사진들은 여행 갔었을 때 올리지 말고 여행을 다녀온 뒤에 나중에 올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돈 자랑 같은 거, 그리고 뭐 집이 어디에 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것들, 세세한 것들 이런 거 다 개인정보 아닙니까? 개인정보 같은 거 올리지 않기를 그렇게 바라보고요. 네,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저희 집이 어딘지 안 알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거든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몇몇 분들이 저 어디 사냐고 뭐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프라이버시 때문에 계속 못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어제 뉴스에서 말씀드렸을 때 이 미국에 있는 어느 한 교도소에서 여성 죄수가 이렇게 또 임신을 해가지고 양수가 터져가지고 교도관들이 이 여성을 차에 태우고 이제 병원에 <laughs> 가는 길에 스타벅스에 들렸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었습니까? 네, 오늘 또 뉴스가 좀 더 이렇게 add돼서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 여성의 아이가 사망을 했다고 하네요. 네, 스타벅스에 들려가지고 이런 응급조치, 이 골든타임 아닙니까? 이 골든타임 안에 병원에 도착을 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이 아이, 이 임산부의 아이가 사망을 했다고 하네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아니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캘리포니아에 있는 어느 한 양로원에서 <laughs> 진짜 어이없는 사고가 벌어졌다고 하네요. 네, 양로원에서 이렇게 음식을 서빙을 하지 않습니까? 음식을 서빙을 하는데 주스에다가 dishwasher, 퐁평이 있지 않습니까? Dishwasher soap을 잘못해서 이렇게 줘가지고 노인분 3명이 사상자가 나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 중에 1명은 사망하셨다고 합니다. 정말 어이없는 사고가 아니지 않을까 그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laughs> 요양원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니까 아 진짜 이거 누구를 믿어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일을 분명히 잘못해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서 멕시코에 대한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멕시코에서는 매일같이 14명의 미성년자들이 실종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그중 대부분은 여자라고 합니다. 여자아이들이 그렇게 미성년자들이 매일같이 14명씩 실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실종이 되고 있는 이유는 카르텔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제 범죄 조직들, 카르텔들, 그리고 가정폭력들, 이런 것들 때문에 미성년자들 14명씩 매일같이 이렇게 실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멕시코는 계속해가지고 잡음이 끊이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카르텔들이 멕시코 전역으로 힘을 굉장히 세게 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게 아닌가 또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지나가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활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이 애완견을 키우는 사람들이 애완견에 쓰는 돈이 계속 모자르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애완견을 버리는 일이 어마무시하게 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유기견들이 지난해랑 비교를 해가지고 한 25% 정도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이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올해부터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니까 저 먹기도 바쁘다라는 그런 소리죠. 애완견 키우는 돈 이렇게 또 쓰는 게 또 많이 모자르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애완견을 버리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미국 주식시장을 또 한번 보자고요. 미국 주식시장 오늘 출발을 했었을 때는 이렇게 또 상승으로 이렇게 출발을 하는 것 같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떨어지면서 또 어마무시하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0.7%, S&P 500도 마이너스 0.9%, 그리고 나스닥은 마이너스 1.1% 이렇게 좀 많이 하락을 하고 있네요. 네, 연준의 파웰 의장이 지난 금요일에 나와가지고 우리는 계속해가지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가지고 긴축을 계속하겠다. 네, 긴축을 계속하면서 금리를 계속해서 높은 상태로 올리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었습니까? 네, 이 발언 뒤로 계속해가지고 미국 증시는 떨어지고 있고요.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증시 엄청나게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미국의 일자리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 일자리가 아니나 다를까 계속해가지고 탄탄하다고 합니다. 네, 미국 일자리는 아직도 굉장히 많고 실업률도 굉장히 낮고, 그러다 보니까 연준에서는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가지고 금리를 계속해가지고 더 높이 올릴 것 같다. 그리고 긴축을 계속 더 많이 할 것 같다 라고 이렇게 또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는 바람에 주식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준에서 9월달 있지 않습니까? 이제 내일 모레면 9월달이잖아요. 네, 9월달 안에 금리를 인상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양적 긴축 있지 않습니까? 예, 돈 걷어들이는 거 950억 달러, 네, 950억 달러나 회수를 하겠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돈줄이 굉장히 메마를 것 같습니다. 네, 연준에서는 금리를 계속 올린다고 하고, 네, 거기에다가 긴축, 950억 달러 또 걷어들인다고 하니까 이렇게 또 돈이 메마른다고 하면은 인플레이션은 좀 확실하게 잡힐 것 같은데, 네, 인플레이션은 잡지만 주식은 좀 많이 떨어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또 드는 그런 뉴스가 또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주식은 진짜 한치 앞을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버텨야죠. 이럴 때는 버틸 수밖에 없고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투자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서 연준의 이 좀 임원들 있지 않습니까? 이 연준의 인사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미국의 투자자들이 좀 오해를 한 것 같다. 연준에서는 인플레이션을 확실히 잡기까지 계속해가지고 긴축을 하면서 금리를 올릴 건데 미국 투자자들이 오해를 한 것 같다. 인플레이션이 살짝 꺾이니까 고점을 찍고 이제 살짝 내려오는 것 같으니까 금리 인상을 안 할 것으로 그렇게 오해를 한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laughs> 올라오고 있네요. 아마도 그런 것 같고요. 네, 연준은 이 인플레이션을 확실히 잡기까지 계속해가지고 금리를 상승을 할 것 같네요. 금리도 상승을 하고 그리고 양적 완화를 했던 거 양적 긴축을 계속해가지고 할 것 같네요. 네, 돈줄이 또 메마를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 그런 뉴스였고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 전기차 시장이 엄청나게 핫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 전기차에 가장 많이 쓰이는 배터리도 굉장히 이제 화두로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일본하고 한국, 네, 그리고 이 중국의 배터리가 가장 핫한데, 하지만 앞으로 가면은 갈수록 시간이 지나면은 지날수록 유럽 그리고 미국에서도 이 배터리 생산하는 곳을 굉장히 많이 늘릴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하고 한국의 입지가 점차 줄어들 것이다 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미국하고 지금 유럽에서도 계속해가지고 이 전기차 생산을 계속 많이 하다 보니까 배터리 공장도 엄청나게 지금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진짜 뭐 특출난 기술이 없는 이해야 배터리는 계속해가지고 좀 많이들 늘어날 것 같네요. 공장들이 전 세계적으로. 그러면서 일론 머스크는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자동차 요거 올해 말까지 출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또 밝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하지만 아시다시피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얘기를 한 것 있지 않습니까? 기간, 요 기간을 안 지키기로 굉장히 유명하죠. 네, 이렇게 자율주행 자동차가 올해 안에 나오겠다라고 말을 한 것은 아마 내년 말이나 <laughs> 내후년에 나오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서 구글이 이 구글맵 있지 않습니까? 이 구글맵의 이 Street View, 네, 이 Street View를 하는 자동차 카메라를 지금 업그레이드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 Street View의 사진들을 화질이 30배 더 높은 것으로 지금 카메라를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전 세계 모든 곳을 방방곡곡 돌아다닐 수 있지 않을까라고 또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저도 이 구글맵을 굉장히 잘 이용을 하거든요. 엄청나게 잘 이용을 하는데 이렇게 또 Street View 자주 보는데 Street View 또 보는 것도 재미나겠네요. 그러면서 국제유가는 또 4% 정도 급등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러시아에서의 원유 공급 불안, 그리고 아시다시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제 또 감산을 한다라고 이렇게 또 의지를 밝혔기 때문에 국제 유가는 계속 지금 또 오르고 있다고 하네요. 뭐 어쨌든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네버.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